반갑다 얘들아. 연애학교에서 연애를 가르치고 있는 준두쌤이야. 내가 저번에 장거리 연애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영상으로 장거리 연애는 무조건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며 어그로 아닌 어그로를 끈 적이 있었는데, 이 영상에서 한 귀여운 구독자분의 댓글이 있었어. 이 귀여운 댓글에 감명을 받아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오늘은 바로 장거리 연애 잘하는 방법, 장거리 연애 어떻게 운영해야 오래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 선생님이 오늘 이 주제를 다루긴 할 거지만 장거리 연애는 실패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여전히 나는 장거리는 추천하지 않는 편이야. 왜 그런지는 지난 수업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궁금한 학생들은 보러 가도록 해. 자, 바로 수업 시작하자. 장거리 연애 잘하는 방법 첫 번째, 자주 연락하지 않는다. 엥? 선생님, 장거리일수록 서로 많이 볼 수 없으니까 연락을 자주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기본적으로 연인 관계란 건 뭐야? 이해관계가 바탕이 되는 관계라고 말해줬지. 여자는 남자를 왜 사귈까? 남자에게 정서적으로 기대고 싶고 자기가 힘들 때 케어받고 싶기 때문에 사귀는 이유가 커. 그럼 남자는 여자를 왜 사귈까? 여자로부터 육체적인 욕구를 해소하려고 만나는 이유가 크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장거리는 남녀가 각자 원하는 이 욕구를 해소시키기에 좋은 환경이 있을까? 아니지. 한번 만나려면 적어도 4-5시간을 운전해서 봐야 하고, 차가 없으면 기차를 타거나 심지어 비행기까지 타는 친구들도 있던데, 당연히 주기적이고 규칙적으로 만남을 가질 수가 없는 관계야. 한번 만나더라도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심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쉽게 잘 만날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연락을 자주 하지 말아야 하는 거야. 이 연락하는 것 또한, 즉 카톡이나 전화하는 것도 에너지 소모에 해당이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라고 해서 연락을 자주 하면 할수록 에너지는 계속해서 소모하는데 정작 쉽게 만날 수는 없는, 즉 남녀 각기 원하는 욕구를 풀 수 없는 이해관계가 맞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점차 시간이 지날수록 이 관계에 대한 동기부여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지. 이 부분 별표 치고 메모해라. 시험에 나온다.
남학생들, 아무리 예쁘고 몸매가 좋은 여자가 나를 좋아한다고 해도 지구 반대편 나라에 있는 여자라서 그 사람과 잠자리는커녕 여타 다른 스킨십도 못하는데 그 여자를 여자친구라고 여기고 장기적으로 관계를 이어나갈 자신 있어? 여학생들, 아무리 멋지고 매너 좋은 남자가 나를 좋아한다고 해도 지구 반대편 나라에 있어서 여학생 본인이 힘들 때 기대지도 못하고 정서적으로 의존할 수도 없는데 그 남자를 남자친구라고 여기고 장기적으로 관계를 이어나갈 자신이 있냐 이 말이지. 아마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관계를 이어나간 학생이 있다면 내가 단언컨대 그 학생은 본인 근처에 살고 가까이 사는 이성을 꼬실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자신있게 말하겠어. 여튼 위와 같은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는 것이 장거리 연애이기 때문에 쓸데없이 상대와 많은 연락을 한다던가 상대에게 많은 연락을 기대하게 되면 전자일 경우는 금방 지치게 되고 후자일 경우엔 상대가 스트레스를 받고 동시에 부담도 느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지. 장거리 연애하는 학생들은 상대에게 많은 연락을 기대하지 말고 본인 또한 상대에게 많은 연락을 하지 말길 바래. 장거리 커플이 오래가는 방법은 평소엔 연락에 집착하지 않고 각자의 본인의 인생을 잘 살고 즐기다가 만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면 그때 한번 만나서 즐겁게 데이트하는 거야. 이렇게 서로에게 연락에 대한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관계가 되어야 오래 갈 수 있어. 이건 장거리 커플뿐만 아니라 여타 다른 커플들에게도 해당되기에 연락 문제로 자주 싸우는 커플이 있다면 오늘 선생님이 말한 내용 꼭 한번 생각해봐야 한다. 장거리 연애 잘하는 방법 두 번째, 상대를 100% 믿는다. 장거리 연애 커플이 싸우는 이유 중 비중을 가장 크게 차지하는 게 서로 의심하고 감시하다 많이들 싸워. 아무래도 멀리 떨어져 있고 자주 보지 못하다 보니 그 사람이 다른 이성과 눈이 맞진 않을까, 내가 옆에 없으니 다른 이성이 쉽게 내 애인에게 접근하지 않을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거든. 근데 참 이게 장거리 연애의 한계점이 여기서 바로 드러나. 연인이라면 기본적으로 우린 상대에게 뭘 기대할까? 상대가 나 말고 다른 이성을 만나지 않기를, 즉 바람피지 않기를 기본적으로 우린 기대하겠지. 교제를 시작하고 나면 주기적으로 규칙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일이 있거나 바쁘다 보면 2주일에 한 번씩 만나. 이렇게 규칙적이고 주기적으로 서로를 만나게 되면 기본적으로 서로가 다른 이성을 만날 거란 생각을 잘 안 하게 돼. 왜? 상식적으로 그렇잖아. 우리 남녀가 잘 만나기로 합의해서 연인 관계를 시작했고 서로 이해관계도 잘 맞아서 스트레스가 없이 행복함을 계속 느낄 수 있다면 그 관계를 오래오래 잘 지속시키고 싶어 하지, 누가 이 관계를 아무 이유 없이 끊어내고 싶겠어?
본인이 상대에게 투자한 시간과 돈, 그리고 에너지가 있는데 끝내면 본인 손해지. 미친놈이 아니고서야 사귀고 나서 한 100일 정도 만나다가 커플링 맞춘 다음에 헤어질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몇 이상한 또라이나 제비나 꽃뱀이 아니고서야 없다는 거야. 근데 아무래도 장거리는 쉽게 만날 수 없는 상황에 놓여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기 주위에 있는 이성에게, 즉 가까이 살고 내가 원하는 욕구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이해관계가 맞는 이성의 접근에 취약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지. 이걸 인정하고 장거리 연애는 보통 연애보단 엄청 쿨하게 해야 돼. 진짜 쿨 몽둥이로 맞아야 할 정도로 말이야. 그래서 상대를 100% 믿으라는 거야. 그리고 믿지 않으면 어쩔 거냐 이 말이지, 내 말은. 상대가 클럽 가겠다고 하면 기차 예매해서 바로 잡으러 갈 거야? 상대가 나이트 갔다 하면 비행기 예매해서 지금 당장 잡으러 갈 수 있냐고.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장거리는 enjoy성을 많이 띠는 관계일 수밖에 없어. 그냥 몇 달에 한 번 만나서 데이트하고 즐기는 그런 관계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된다면 상대를 온전히 100% 믿고 상대가 뭘 하든 신경 쓰지 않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그 사람에게 다른 이성이 생겨도 어차피 일어날 일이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관계를 정리해야지, 이걸 굳이 이끌고 가려고 하면 할수록 본인만 비참해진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여유를 가져야지 상대가 오히려 내게 안 달라서 연락을 많이 하고 집착도 하게 되는 거야. 장거리 연애 잘하는 방법 세 번째, 최대한 빨리 합친다. 어느 정도 장거리 연애를 하다가 한쪽 지역으로 서로가 합치는 게 좋아. 환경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거지. 남자 쪽 지역으로 이사한다던가 여자 쪽 지역으로 이사한다던가 동거를 한다던가 아예 결혼을 한다던가, 이렇게 서로 가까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빠른 시일 내에 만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야, 사실. 이래야만 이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심한 장거리 연애에 내포된 근본적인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거든. 선생님이 계속 말하지만 절대 연애란 건 마음의 문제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인간은 동물이고 인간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환경을 회피하고 싶어하고 에너지가 없으면 쉬고 싶어하는 게 인간이야. 남녀 간의 문제를 마음의 문제로 보게 되면 절대 연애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 왜? 항상 연인들이 싸우면 꺼내는 말이 그거야. 너 이제 나에 대한 마음이 식은 거냐? 더 이상 날 좋아하지 않아서 이러는 거지. 날 좋아하면 더 노력해야지. 좋아하는데 이렇게 끝내자고 해? 다들 이렇게 말들 하잖아. 아니 근데 좋아해. 존나 좋아하는데 너무 힘든 거야. 여자친구, 남자친구 보러 가는 과정이 겁나 힘들고 스트레스인데 이 상황을 어떻게 좋아함 하나만으로 극복하냐 이 말이야. 이거 이해 못하고 계속해서 선생님, 그래도 사랑하면 헤엄쳐서라도 태평양을 건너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연애 잘할 수 없다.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물리적인 거리 문제야, 장거리는. 할 수 있으면 물리적인 거리 해결하고 불가능하다면 선생님이 위에서 말한 장거리 연애의 한계점을 받아들이고 연애해. 그래야 오래 할 수 있다. 자, 오늘은 저번 영상 장거리 연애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이어서 그와 상반되는 장거리 연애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을 했는데, 장거리 연애는 어쩔 수 없이 힘들 수밖에 없고 실패할 확률도 그만큼 높을 수밖에 없어. 그래도 이런 한계를 극복해서 서로 좋아하고 서로 사랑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작게나마 선생님의 오늘 수업이 도움이 됐길 바래. 선생님도 그 커플들 응원할게. 오늘 영상만 보고 그냥 냅다 들어누우면 아무것도 변하는 거 없을 거야. 오늘 수업 듣고 실천해야 할 점 딱 한 가지 정해줄게. 그건 바로 상대에게 이제까지 내가 먼저 해왔던 연락의 빈도수를 줄여봐. 그럼 장담하건대 상대방한테서 무슨 일이 있냐고 먼저 카톡이 오거나 평소보다 상대에게서 연락이 많이 오게 될 거야. 자, 오늘도 연애 잘하기 위해 우리 모인 학생들 다들 수고 많았고 다음 시간에 또 보자. 선생님 간다.